야, 쿼카야, 이렇게 우는 거 좋은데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 너 그렇게 웃고 다니면 사람들을 호구로 본다. 태연아, 나 오늘 내 화장 잘 먹이는 것 같아.
왜?
어때? 내 미워가 좀 물 얼은 것 같지 않니?
아니, 살이 오른 것 같은데?
몇 시야? 아, 8시. 아, 존나 졸려. 아.
자, 사라야, 우리가 어디를 가려고 이 이른 시간부터 밖을 나와 앉아 있을까?
야, 잠깐만. 태연아, 뭔 냄새야?
뭐야?
너 이 닦았니?
아니, 닦았어.
야, 똥 묻혀서 양치했나? 야, 아, 해봐.
아, 왜?
아, 해봐.
아, 왜?
아, 해보라면 해봐. 아우, 더러워. 이 혓바닥 하는 거 봐. 야, 무슨 겨울왕국이야? 어? 아우.
자, 여튼 사라야, 우리가 오늘 어디를 가죠?
오늘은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동물 쿼카 보러 갑니다.
그렇지. 내가 진짜 어릴 때부터 쿼카를 보러 가는 게 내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단 말이야. 드디어 이제 쿼카를 보러 가게 됐는데, 아니 도대체 쿼카는 뭐가 그렇게 행복해서 매일같이 그렇게 웃고 있을까?
마약해서 그래, 마약.
<laughs> 아니, 뭔 마야.
코카인.
자, 쌉소리 그만하고, 어쨌든 이 쿼카를 볼 수 있는 곳은 전 세계에서 단 하나야. 우리가 그곳으로 갈 건데 그곳이 어디냐?
Rottnest Island.
그렇지, 로트네스트 아일랜드. 근데 왜 로트네스트 아일랜드냐? 로트네스트가 네덜란드어로 쥐 둥지란 뜻인데, 그 아일랜드를 처음으로 발견한 사람들이 쿼카를 봤을 때 처음에 쥐인 줄 알았던 거야. 그래가지고 쥐들의 섬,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은 거지.
야, 공부 좀 했네?
야, 사라야, 내가 생겨 보이는 건 이래도 나 어릴 때 공부벌레였어.
공부 벌레? 그냥 벌레 아니라?
예? 자, 어쨌든 우리가 이 프리맨틀에서 로트네스트 아일랜드로 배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아직 배 시간까지 2시간이 남았다. 근데 이 프리맨틀이란 곳이 어떤 곳이냐? 처음에 영국이 호주에 왔을 때 이곳에 왔었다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보면 알겠지만 퍼스에 비해서 건물들이 좀 약간 유럽풍 그런 느낌이 있어.
응, 맞아.
그렇지. 그리고 오늘 금요일이잖아.
응.
이곳에서 금토일마다 마켓을 연대.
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배를 타기 전에 이 프리맨틀을 잠깐 구경하고 한번 가보자고.
좋다.
뭐야, 이분은 뭐하는 분인데 이 위에 올라가 계셔? 관종인가? 존 커틴 Prime Minister. 아, 호주 총리셨네. 생애 1941년부터 1945년. 뭐야, 단수하셨네?
위에 있잖아, 이 등신아.
아, 1885년부터 1945년? 살 만큼 사셨네. 야, 사라야, 확실히 여기 진짜 유럽 같네.
응.
퍼스는 너무 도시여가지고, 아, 난 너무 시끄럽더라고.
맞아, 맞아.
야, 서점 또 영국 서점 같다?
아, 나 이런 데 좋아하는데.
뭘 네가 이런 데를 좋아해. 책 읽는 척 하지 마세요.
뭔 말이야. 나 책 좋아해.
뭘 좋아해. 넌 책하고 안 어울려.
뭐가 울려, 그러면?
수갑.
<laughs> 야, 태연아. 오늘 진짜 널 죽이고 수갑 한번 잡을까? 에?
야, 개꿀이지. 밥 벌어먹기도 힘든데, 어? 거기서 공짜로 밥 먹고, 어? 자고, 어? 운동도 하고, 얼마나 좋아. 그리고 내가 일단 콩을 좋아해.
<laughs> 아, 사라야, 그거 괜찮네. 여기 프리맨틀에 프리맨틀 감옥이라고 진짜 유명한 감옥이 있거든?
응.
유네스코 등재된? 나 태우고 거기 가면 되겠네.
어, 진짜 그럴까? 얼마나 걸려?
여기서 한 걸어서 15분 걸릴걸?
아, 너무 멀어.
아이, 뭘 멀어. 야, 네가 나 여기서 패면은 경찰차가 친하게 데리러 와줄걸?
<laughs> 야, 괜찮네.
<laughs>
어, 태연아, 여기도 펑치기가 있네.
어, 그렇네. 호주에도 뻥튀기가 있네. 야, 가격 10달러야. <laughs> 너무 비싸다.
야, 가격도 벙치기네.
야, 확실히 작다고 이쁜 것들 많이 파네.
다 좋은데 먹을 게 어딨냐?
아니야, 사라야. 넌 여기 와가지고 먹을 것밖에 생각이 안 나니?
야, 시장이면 먹을 거 발라야지. 아니야? 찾았다, 태연아. 아, 이거지. 이게 시장이지? 어, 태연아, 저기 반미도 있다.
반미?
응.
베트남 샌드위치?
응.
사라야, 베트남 샌드위치가 바게트를 쓰잖아.
응.
왜 바게트를 쓸까? 알지? 너도. 너네가 옛날 때 식민 통치해서 그런 거.
나도 알아. 우리 조상 10세기인 거. 어우, 많다.
야, 근데 우리 뭐 먹을 시간 없어 지금.
뭐?
배 타야 돼, 곧 있으면은.
야, 왜 온 거야, 그러면?
아니, 그냥 잠깐 있다길래 구경하러 온 거지.
아,
어? 사라야, 우리가 배 시간이 거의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없으니까 제대로 된 거는 그 선착장 가서 먹자. 거기도 식당 같은데 그런 데 있대.
아, 그래?
응.
가자.
자, 뭘 먹을까?
야, 태연아, 김밥집 있어.
에? 아니, 여기 김밥집이 있다고?
그러면 먹어야지. <laughs>
아니, 김밥집이 있어? 야, 라면도 있다, 야.
아, 라면 먹을까?
뭐 먹고 싶은 거 먹어. 우동도 있고.
그럼 김밥 하나, 라면 하나 이렇게 먹을까?
김밥 하나, 라면 하나?
응.
뭐 그러든가.
김치김밥 하나 하고 김치김밥 하나 그리고 라면 하나.
네.
한국말 너무 잘하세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변종이에요, 변종. <laughs>
야, 태연아, 이게 원래 여행하기 전에 김밥하고 라면 먹어줘야 되거든. 이게 국룰이야.
아, 국물이야?
당연하지. 야, 미치식인데 이거?
어우, 진짜 맛있다. 니 말 맞아. 미친 새끼다, 이거.
그치?
응.
벌써 토할 것 같아.
왜, 벌써 배멀미해?
아니, 네 얼굴 때문에.
예?
아, 근데 거기가 진짜 너무 귀여울 것 같아. 진짜 보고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왜 이렇게 귀엽니? 왜 이렇게 귀엽니?
아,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쿼카는 왜 그렇게 귀엽게 계속 웃고 있을까?
그거 병이야.
뭔 병?
조증.
아, 근데 애들이 집 잘 지키고 있나?
집?
어.
걱정돼?
응.
뭘 걱정해. 민국이 있는데.
아, 그렇긴 한데. 아, 근데 대한아, 민국이 나를 어떻게 불러야 돼?
에? 민국이가 너를 어떻게 불러야 되냐고?
응.
그냥 사라야 그러고 부르면 되지.
아니, 그 한국에서 그 호칭 있잖아.
아, 한국에서 호칭?
응.
형수.
형수.
어.
아, 그러면은 우리 어머니는 너를 어떻게 불러야 돼?
그럼 장모님?
어.
장모님이 나를 부를 때는 장모님의 딸, 그러니까 너의 남편이 나잖아.
응. 응.
그러니까 불쌍하고 미안한 사람.
아, 진짜 기분 좋게 여행 가는데 이렇게 빡치게 하네. 아. 야, 그러면 대한아, 내가 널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알아?
뭘 어떻게 불러? 서방이라 불러야지.
아니, 선빵이야, 새끼야.
Thank you.
야, 대한아, 방금 그 여자 뭐야?
뭐가?
사태집 아이들이야?
자, 사라야, 그리고 이것 봐봐. Do not feed, deep throat or touch quokkas. 너 여기서 쿼카 만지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
진짜?
어, 쿼카 만지면 25만원 벌금 내야 돼.
야, 그러면 쿼카나를 만지면
쿼카가 너를 만지면 뭐?
그럼 쿼카 벌금 안 내도 돼?
쿼카 벌금을 왜 내?
뭐야, 족밥동물이야?
사라이, 로트네스트 아일랜드를 여행하는 방법이 총 세 가지가 있어.
응.
하나는 투어, 하나는 이제 섬에서 운영하는 버스를 타고 다니는 거, 세 번째는 이제 자전거를 빌려서 자전거를 타면서 구석구석을 여행하는 거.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당연히 자전거 타겠지?
그렇지.
<laughs>
<laughs> 야, 근데 사라야, 신기하지 않니?
뭐?
아니, 이 섬 이렇게 보면 별로 크지 않단 말이야. 근데 바로 옆에 호주라는 넓은 땅덩어리가 있는데 왜 쿼카는 굳이 여기서만 살까?
응. 호주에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배 타고 이민 왔대.
예? 오, 사라야, 잠깐만, 이것 봐, 이것 봐. I can feed myself, so please don't feed me. 뭔 뜻이죠?
알아서 처먹으니까 밥 주지 말라.
야, 여기가 진짜 근데 그 쿼카에 대한 뭔가 규율이 엄청 엄격하네.
그치.
근데 그럴만해. 이게 진짜 멸종위기종 중에서도 진짜 high level이래. 세상에 15,000마리밖에 없으니까. 근데 어딨냐? 난 오자마자 쉽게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안 보이네. 그래서 자전거 타고 좀 멀리 떠나야 되나?
아마
야, 얼마야?
30.
30? 전기 자전거는 71?
응.
야, 안 되겠다. 그냥 일반 자전거 타자. 야, 이거 맞냐? 이거 헬멧을 쓴 게 아니라 헬멧을 얹혀놓은 건데?
와, 머리 존나 크다. <laughs> 아니, 이거 말이 되냐, 봐봐.
자, 일단 가봅시다.
가자.
쿼카 찾으러 go go. 야, 사라야, 지나가면서 잘 봐라.
야, 씨. 왜 쿼카 안 보이냐? 아무리 달려도 안 보인다.
야, 네 얼굴 봐봐. 어? 안 도망가게 생겼나? 아, 존나 힘들어. 아이, 존나 힘들어. 아이, 쿼카 어딨냐? 아, 존나 힘들어. $30 더 내고 전기 자전거 타면 되지.
아이씨, 돈 아껴야 될 거 아니야.
뭔 돈 아껴. 야, 태연아, 아끼다 똥 된다. 아씨.
사야, 느낌 왔어.
어?
느낌 왔어.
어디?
내가 볼 땐 여기야.
아, 그래?
어,
오케이.
여기.
찾아보자.
아니, 근데 쿼카 있기는 한 거니?
널 피하는 거냐?
날 왜 피해?
네 얼굴 봤니?
<laughs> 계속 그런다, 진짜로. 야, 쌉치고 빨리 쿼카나 찾아. 어?
야, 태연아, 조용해야 돼.
어?
어? 알았어?
아, 쿼카 도망가?
어.
아, 조용히 해야 돼?
그래서 닥쳐.
알겠어. 응, 네 얼굴.
네 얼굴.
응, 네 얼굴.
야, 태연아.
어?
이거 뭔지 알아?
뭔데?
네 푯가루.
예? 오, 쿼카다. 어, 쿼카다. 오, 드디어 쿼카다. 아, 뭐야? 왜 이렇게 못생겼지?
야, 근데 태연아, 쿼카 어떻게 울어?
어? 쿼카 어떻게 오냐고?
응.
큐큐 쿼카.
아, 더러워.
큐큐 쿼카.
으, 더러워.
큐큐 쿼카.
아니, 어떻게 저 얼굴로 저런 소리를.
큐큐 쿼카. 큐큐 쿼카. 큐큐 쿼카. 아유, 야야. 잠깐 바다 구경 좀 하고 가자. 안 되겠다. 아유, 좀 쉬자. 야, 사라 진짜 이쁘지 않냐, 여기 근데? 우리가 호주 지금 겨울에 와서 그렇지 여기가 여름에 오면 사람들이 쿼카도 보러 오고 내려와서 막 수영도 하고 그런다 그러더라고. 아, 여름에 올걸. 그럼 이쁜 누나들 많이 봤을 텐데. <laughs> 자, 사라야 봐봐.
응? 살아?
사라. 네. 야, 사라야, 우리 진짜 오늘 쿼카 못 볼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돈 너무 많이 냈어.
얼마 냈는데?
야, 페리 우리 둘이 왔다 갔다 하는 거 170.
170이라고?
플러스 자전거 우리 둘이 60. 아, 미쳤다. 아니, 무조건 봐야 돼.
그럼 빨리 가서 찾아, 이씨!
오케이! 오케이!
빨리 찾아! 사라야! 빨리 찾아! $300 날라간다!
코카 새끼야! 아니, 쿼카 있긴 있어? 이 새끼들 면정됐네.
아, 진짜 쿼카 보려고 저 먼 브리즈번에서 날라서 여기까지 온 건데.
와, 그렇네.
어, 그래. 아니, 나는 오면은 그냥 쉽게 볼 수 있는 줄 알았어.
뭐 다들 그렇게 얘기하던데.
진짜 한번 열심히 찾아보자 좀. 아, 진짜 봐야 되는데.
어, 태연아, 쿼카.
쿼카?
쿼카 대가리 펴.
야, 진짜 쿼카 뼈야 이거?
대박.
맞는 거 같은데?
야, 내가 널 보러 왔는데 네가 뒤지면 어떡해. 태연아, 내 생각에는 혹시 몰라서 썸네일 따야 돼.
어? 오, 사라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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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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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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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갑자기 기분이 좀 더럽네.
아, 또 왜?
저 새끼 날 보고 쪼개잖아. 근데 대한아, 쟤네 만지면 벌금 $250 내야 된다고?
어, 비싸지.
뭐야, 호주 국세청 직원이야?
예? 야, 근데 쟤네 사진 찍기가 쉽지가 않다.
아, 새끼들 존나 비싸게 구네.
아씨, 야, 쿼카랑 사진 찍기 쉽지 않다.
새끼들 존나 비싸게 구네. 아, 야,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못 찍었잖아. 아,
야, 씨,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우리 이럴 거면 자전거 왜 탄겨? 여기 있는데?
쓰레기만 있으면 다 있네.
뭐야, 비둘기야? 오, 여기 얘는 안 도망가네.
야, 쿼카야, 이렇게 우는 거 좋은데 세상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 너 그렇게 웃고 다니면 사람들을 호구로 본다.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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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어?
쿼카의 당근 먹방 ASMR. 야, 뭐야, 사라야. 우리 도착한 곳이 쿼카 제일 많네. 어? 우리 자전거 왜 탄 거야? 어? 우리 $50 버렸어. 여러분, 쿼카 보러 오시면은 자전거 빌리지 마세요. 저희처럼 개고생하지 마시고요. 아이, 쿼카. 코카콜라 유후. <laughs> 되게 좋아하시는데? <laughs> Good, right? <laughs> Good.
자, 쿼카 하나 둘 셋, 김치. 어우, 사라야 수고 많았다.
수고했어.
배고프지?
응.
이제 육지 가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자.
그래. Let's go.
네, 오늘도 저희는 정말 즐거운 하루를 보냈습니다. 평소에도 버킷리스트였던 쿼카도 보고 왔고요. 네, 그리고 저희는 내일 당장 또 이제 일을 하러 브리즈번으로 올라가 봐야 되는데요. 이제 아마 공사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는데 끝나는 대로 또 다른 새로운 쉐어생들을 받고 그냥 더 즐거운 영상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도 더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메라 너무 좋다.